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현대 팰리세이드입니다. 2018년도에 처음 출시된 팰리세이드 다음 모델로 나온 더뉴 팰리세이드 차량 오늘 준비를 했는데요. 총 6대 준비를 했는데 가격대가 지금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한 팰리세이드 차량들 제가 모아가지고 가성비 좋은 매물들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다음에 The All New 팰리세이드가 나오면서 지금 가격대가 많이 좋아졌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네, 경유 모델과 휘발유 모델 전부 섞어서 총 6대 3천만원부터 3,590만원까지 정말 괜찮은 신차급 매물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저희 팰리세이드 차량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랑 좋은 차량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전부 도와드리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겉모습도 정말 멋지고 또 이제 패밀리카로 또 대형 SUV로 네, 전혀 부족함이 없는 팰리세이드 차량 바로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23년형에 13만 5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2.2 디젤 2WD Exclusive 등급입니다. 해당 차량 지금 블랙 색상의 차량이고요. 네, 외관 아주 깔끔하게 광택 잘 먹여놔서 반짝반짝하죠. 네, 이 차량 지금 전국 최저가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센터 fascia 보시면은 아주 심플하게 고급 차량일수록 이렇게 심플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아주 심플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버튼식으로 돼 기어 변속 가능하시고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변경 가능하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양쪽에 열선 통풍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겨울철 필수 옵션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네, 아주 멋지게 이렇게 길게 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도 열선 통풍이 전부 다 들어가 있어서 네, 뒷자리에 가족분들 타셔도 따뜻하게 그리고 시원하게 이렇게 네, 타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반자율 기능부터 뭐 전자 파킹, 뭐 기본적인 옵션들, 네, 양쪽 전동 시트 정말 좋게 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주 옵션 좋죠. 자, 해당 차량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단순 수리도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네, 3천만 원에 지금 이 차량 구매 가능하시고 6개월 1만 킬로까지 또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니까요. 네, 안심하시고 엔진 미션 네, 걱정하지 않으시고 구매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 23년형에 38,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해당 차량 2WD 가솔린입니다. Exclusive 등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38,000km로 주행거리가 신차급 매물입니다. 자, 금액대 지금 3,160만 원에 지금 저렴하게 지금 판매 중인데요. 네, 휠도 아주 멋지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좋습니다. 3만 킬로대이기 때문에 웬만한 것들은 뭐 전부 다 갈 필요 없이 일단은 쭉 타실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구매하신 다음에 큰 돈 들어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는 신차급 매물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는 열선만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운전자 보조 시스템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반자율 기능부터 네, 아주 좋죠. 깔끔하고. 자, 해당 차량 렌트 이력은 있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단순 수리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이에요. 자, 다음 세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자, 블랙 색상 차량이고요. 자, 23년형에 10,000km예요. 이 차량 지금 이제 10,000km 탄 차량인데요. 이 정도면은 뭐 신차급이라고 해도 네, 완전히 뭐 신차급이 맞죠. 자, 해당 차량 지금 옵션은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서 네, 옵션 생략하고 차량 상태는 네, 아주 깔끔합니다. 뭐 비닐도 이렇게 붙어 있네요. 네, 신차급 매물 찾으시는 고객님들 지금 가격 정말 많이 좋아졌으니까요. 네. 렌트 이력은 없고요. 사고 무사고 차량에 단순 수리는 있는데 도어, 자, 이제 조수석 쪽, 네, 조수석 쪽 도어에 판금 교환 있고 주요 골격 멀쩡합니다. 외판에 이러한 그 교환 판금이 있는 거는 고객님들께서 주요 골격 뭐 뼈대에 이상이 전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고요. 이 차량 지금 가솔린 모델 3.8 모델 3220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 다음 네 번째 차량입니다. 23년형에 22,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3.8 가솔린 2WD Exclusive 모델입니다. 해당 차량 1인 신조 차량으로 네, 22년 6월에 신차 출고 받으신 분께서 지금까지 타시다가 판매하신 소유자 변경 없는 차량입니다. 자, 옵션은 뭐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데 7인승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지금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 뒷자리가 열선 통풍이 다 들어가 있다는 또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흰색 차량의 지금 팰리세이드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무것도 없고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네, 너무 깔끔하죠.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차량입니다. 이제 두 대 남았는데요. 23년형에 지금 16,000km 주행한 차량이에요. 16,000km면은 완전 신차급이죠. 자, 해당 차량 3.8 가솔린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자, 겨울철에 또 유독 많이 찾으시는 이제 옵션 중에 하나가 또 사륜. 네, 사륜구동 모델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네, 눈길에서 또 확실한 그런 힘이 있기 때문에 네, 사륜구동 많이 찾아주시는데 이 차량은 사륜구동이고 키로수가 16,000km이기 때문에 뭐 하자 잡을 게 전혀 없습니다. 네, 특이사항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 무사고 차량에 도어 판금 하나가 끝입니다. 주요 골격 아주 멀쩡하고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마지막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23년형에 24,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3.8 가솔린 2WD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떤 옵션이 또 들어가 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 지금 메모리 시트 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뒷자리도 아주 깔끔하죠. 24,000km. 자, 차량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 네, 메모리 시트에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에 지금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양쪽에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 이런 큰 차량들, 대형 SUV 타시는 분들이 약간 이제 주차하시거나 아니면 좁은 길 통과하시거나 하실 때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around view 기능이 또 들어가 있어서 주차하실 때 상당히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전자파킹에 뭐 뒷자리 열선 통풍 그리고 walk-in 시트 다 들어가 있는 아주 깔끔한 차량. 네, 옵션도 좋고요. 3,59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고요. 네, 여기까지 신차급 매물들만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가성비 가장 좋은 매물들이에요. 고객님들께서 보시고 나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판매되기 전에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